MDS 사업부 화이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화이팅! 눈물 날 것 같은데.
말씀 너무 잘해주셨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Maritime 디지털 솔루션 사업부에서 해외 사업 담당하고 있는 엄윤종 과장입니다. 저희 Maritime 디지털 솔루션 사업부는 전동화부터 시작을 해서 선박의 운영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그리고 미래에는 자율운항까지 큰 줄기를 가지고 준비하는 사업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업부에서 해외 영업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주로 잠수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잠수함은 그 납축 전지로 기존에는 저희가 이 전력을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잠수함의 생존성이랑 그리고 작전 운영에 가장 필요한 어떤 능력을 납축 전지에서 공급받는 전력을 기반으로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 납축 전지는 이미 역사가 한 100년이 넘은 굉장히 안정된 시스템이긴 합니다. 다만 오래됐지만 굉장히 에너지 밀도가 떨어지고 중량이 무겁다 보니까 작전을 하면서 이제 스노클이라고 하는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잠항을 하다가 잠수함이 해수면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적의 이 대잠 작전 전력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생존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연구가 됐었고, 그 방안이 바로 리튬 이온 배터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리튬 이온 배터리 시스템을 납축전지보다 약 3배 이상의 레인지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크루즈 모드, 일반 항해 속도에서는 한 1.6배 정도, 160% 정도 향상되는 레인지를 가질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일단 각 해군 장성들을 대상으로 제가 PT나 아니면 사업 관련한 논의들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각 해군이 바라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은 정말 핫하죠. 핫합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또 그 효율성이나 안전성 이런 부분들이 지금 최대한 저희가 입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이야기를 하면 정말 많은 관심과 어떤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은 에너지 밀도도 높고 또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라고 하는 ESS의 두뇌죠. 이 두뇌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각 cell tray, 모듈, 스트링, 그룹 이 각각의 요소들에 대한 정보를 정말 빠르게 확보를 하고 그 확보된 정보들을 분석을 해서 저희가 계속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마련을 해놨고요. 그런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저희가 만약에 어떤 문제가 이 각 레벨별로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온도 그리고 전압, 전류의 데이터 값을 가지고 국소 부분을 바로 차단을 해서 안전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각국에서 바라보는 저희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의 위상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잠수함의 납축전지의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으로 전환은 사실 꽤 오래전부터 논의가 되어 왔었었는데, 안전성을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 그리고 기존의 납축전지를 어떻게 대체를 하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구가 지속되어 왔었었고요. 저희 개발진이 7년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 해군 그리고 다른 정부 기관들과 협력을 해서 procedure도 만들고 어떤 스펙도 만들고 같이 개발을 한 상황입니다. 요거는 이제 잠수함에 국한된 이야기지만 각 군의 체계 요소들도 어떤 시점에서는 전동화를 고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전동화를 고민을 하기에 가장 시작이 되는 부분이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기반으로 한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런 전체적인 큰 로드맵 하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높은 안전성에 더 완벽한 이 안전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액침형 ESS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화재의 가능성이 거의 0에 수렴하고 하나의 국소 부위의 셀에 열폭주가 발생을 하더라도 그 열폭주가 옆에 있는 셀에 열폭주로 이어지지 않는 이 propagation을 막는다, 이런 시스템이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는 저희가 지금 세계에서 가장 진보되어 있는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고, 이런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 군수 영역뿐만 아니라 민수 영역에서도 저희가 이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시장을 굉장히 확대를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이라고 국제해사기구가 있는데, 이 IMO에서 선박의 탄소 배출량을 줄여나가겠다, 이렇게 정책을 입안을 해서 EU가 그 정책을 기반으로 계속 친환경 선박 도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사업부에서도 중소형 선박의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장착을 위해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지금 영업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부산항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요. 크루즈선이나 화물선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더라도 이 매연이 엄청 발생을 하는 걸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 그 코로나 락다운을 진행을 하면서 항구 도시의 주민들이 집에 있는 상태에서 배의 매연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사회 문제로까지 좀 야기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런 EU나 IMO의 친환경 정책이 좀 더 탄력을 받게 됐고요. 북유럽 이 굉장히 친환경에 이 focal point를 가지고 여러 가지 정책이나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북유럽에서부터 이 중소형 선박의 전동화가 진행이 될 것으로 저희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북유럽의 겨울에는 해가 너무 빨리 떨어진다는 게 어떻게 보면 거기서 사업을 해 나가야 되는 출장자의 입장에서 되게 큰 고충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사업적으로 좀 보자면 유럽의 해운 사업이 굉장히 역사가 깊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오래전부터 구축되어 있는 어떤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이 사실 한국에서 출장으로 해서 그런 네트워크에 파고들어서 사업화를 하고 마케팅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사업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출장이나 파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돌파구를 찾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워낙 제품 기술도 뛰어나고 또 경제성도 갖췄기 때문에 이러한 좀 안 좋은 여건 하에서도 저희가 좀 가시적인 성과를 곧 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이 일반 소비자한테 가장 가깝게 소개될 수 있고 영향을 끼치는 게 전기차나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억하실 수도 있지만 항공기에 탑재됐다가 화재가 발생을 해서 큰 문제가 된 적도 있고, 이번에 전기차 화재가 발생을 하면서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안전한 거냐라고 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합니다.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안전장치하고 어떤 설계의 목적이 조금 다른 게 사실이기 때문에 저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의 안전성을 믿어주시고 선박에서 많이 좀 사용이 돼서 친환경 정책에 맞춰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사실 자율주행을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적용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테슬라에서 이 자율주행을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내연기관을 전동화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향후에 자율주행이나 어떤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한 탈것, 체계의 자율운항이나 스마트한 이 체계를 만들려고 하면 전동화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수행해야 되는 기술의 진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박의 이 자율운항이나 더 친환경에 맞춰서 갈 수 있도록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친환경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를 위해서 전동화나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스마트 모빌리티 그리고 친환경 모빌리티를 위해서 전동화에 필요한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을 저희 maritime 디지털 솔루션 사업부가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성공적으로 연구 개발을 마치고 상업화까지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다른 사업부에 많은 도움도 받고 조언도 받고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당장은 회사에 큰 역할을 하지 못하더라도 향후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업부라고 좀 봐주시고 조언해 주실 분, 조언해 주실 만한 이야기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DS 사업부 화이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화이팅!